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9일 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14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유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머무르지 않으시고 다시 갈릴리로 가십니다. 가는 길에 사마리아를 통해 가시려고 들어가시는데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 멸망 당시 앗수르의 통혼 정책으로 민족의 순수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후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으로 여기며 그들과 상종하지 않았죠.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가기도 싫어서 먼 길로 우회하여 가기도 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는 그렇게 함께 할 수 없고 소통할 수 없는 담이 높아져 있었습니다. 그런 사마리아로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들어가십니다.
시간이 정오쯤 되자 더위와 피곤함에 우물 곁에 앉으셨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옵니다. 사람들을 피해 일부러 가장 뜨거운 시간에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여인은 일부러 피한 길에서 일부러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렇게 은혜가 시작됩니다. 세상은 더 높은 곳, 중심을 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더 낮은 곳, 주변을 향해 가셔서 만나주시죠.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며 말을 거십니다. 오랫동안 닫혀있던 유대인과 사마리아의 또 남성과 여성의 소통의 문을 예수님께서 열고 계십니다. 의아해하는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그러자 여인이 자신의 생각을 말합니다. 11절 12절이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그릇도 없이 이 깊은 우물에서 어떻게 생수를 준단 말입니까? 그리고 이 우물은 야곱 때부터 우리에게 물이 되어주고 있는데 당신이 이보다 더 좋은 물을 줄 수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사람의 방법을 넘고 사람의 능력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선물, 은혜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여인의 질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수준으로 여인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그 여인의 반응에 맞추어 상대해 주시는데요. 13절 14절 이어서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자신의 목마름도 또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도 모르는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수를 약속하십니다. 유대인이 자랑하던 율법이나 성전도 사마리아인이 자랑하던 야곱의 우물도 인간의 근본적인 갈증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채울 수 없는 갈증이 있습니까? 영원한 해갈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어쩌면 예수님이 주신 생수 말고 다른 물을 찾고 또 마시기 때문은 아닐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며 그분의 통치를 받는 자만이 마르지 않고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는 영생을 누립니다. 그 삶에는 목마름이, 공허와 허무가 없습니다. 우물에서 내 힘으로 길어 올려 잠깐의 해갈로 헐떡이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맛보고 채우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월요일 나라를 위한 기도. 우리나라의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서로 건강한 견제를 함으로 삼권 분립이 올바르게 실현되게 하시고 각 부처가 정치적 이념에 휩쓸리지 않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일하게 하옵소서. 모든 나라들이 국가주의를 외치는 난기류 속에서 대통령과 관계자들이 이 시대를 잘 분별하고 정치적 합치로 난관을 잘 헤쳐가게 하옵소서. 나라의 경제가 회복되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기업인, 근로자들이 안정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우리 안에 주님 한 분 향한 갈망 부어주시옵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아멘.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할렐루야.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시옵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할렐루야. 주님 하늘의 양식으로 영원히 마르지 않는 것으로 우리 삶에 부으시옵소서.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주님, 이미 우리를 목마르지 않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